뇌를 단련시키는 놀라운 문제들 129. 네 가지 도전으로 뇌력을 키워보세요. 1. 언어 문제. 문제 달, 조용함, 해변을 사용하여 밤의 해변을 묘사하는 한 줄 시를 만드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밤의 해변에서 조용함이 달빛과 함께 흐르며 모래 위에 은은한 궤적을 남긴다. 해설 이 시는 밤의 해변에서 달빛이 조용한 분위기 속으로 부드럽게 스며들어 평화로운 장면을 감성적으로 묘사합니다. 2. 기억력 문제. 문제 다음 순서의 대표적인 악기를 기억하세요. 피아노, 바이올린, 첼로, 플루트, 드럼. 5분 후 이 악기들을 처음 보여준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피아노, 바이올린, 첼로, 플루트, 드럼. 해설 이 문제는 다양한 악기의 이름을 순서대로 기억하고 시간이 지난 후 이를 정확하게 회상하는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3. 논리적 문제. 문제 4개의 숫자 3, 6, 9, 14를 사용하여 753을 만드세요. 각 숫자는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14 곱하기 9 곱하기 602 3은 753. 해설 이 문제는 주어진 숫자들과 기본 수학 연산을 조합하여 목표값인 753을 만듭니다. 4. 추론 문제. 문제 4명의 친구가 각자 다른 색의 책을 읽고 있습니다. 파랑, 빨강, 노랑, 초록. 은비는 파랑 책을 읽지 않으며 태호는 노랑 책을 읽습니다. 지연이 빨강 책을 읽는다면 은비는 어떤 색 책을 읽을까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초록. 해설 태호가 노랑을, 지연이 빨강을 읽고 은비가 파랑을 읽지 않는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은비는 초록 책을 읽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